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선 맨 먼저 경찰이 말이죠, 지금 이제 아주 열이 많이 나 있다고 그래요. 자, 한마디로 이게 결국은 예산 문제인데 지금 예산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초과 근무 수당을 주기도 좀 힘든 것 같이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근무수당이 이제 초과 근무수당이 부족하니까 지금 이제 이거 초과 근무수당은 초과 근무는 꼭 필요한 경우를 빼놓고는 하지 말아라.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각 시도 경찰청이에요. 이 경찰청 본부에서 초과근무 자제 지침을 내리는 바람에 경찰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요, 이제 어제 오전에는요, 경찰청에서 이러한 경찰관들의 반발에 관련해서 전국 시도 경찰청하고 화상회의까지 했다고 하는데, 자, 이거 참 뭐 좋게 얘기하면은 뭐 당연히 뭐 초과 근무를 해야 되니까 예산을 내놔라 이런 얘기고, 그리고 이제 본부 입장에서는 뭐 사실상 초과 근무가 꼭 필요하지도 않은데 왜 해가지고 예산만 축적내느냐, 이러한 이제 갈등의 표출인 걸로 보이는데요. 글쎄요, 참 이거 지금 현재 치안 수요가 그 어느 때보다도 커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강력 범죄 현상들이 지금 굉장히 크게 나고 있고, 범죄와의 전쟁을 지금 이제 이 끝날 때까지 계속한다. 그러니까 현재도 말이죠, 이 범죄와의 전쟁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산 문제 가지고 이 일선 경찰관들이 지금 이제 반발하고 있다는 내용, 참 기가 막힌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이제 한동훈 장관의 보폭이 대대적으로 넓어지고 있어요. 자, 이 한동훈 장관의 보폭이 넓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 팬덤 현상이 지금 이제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요, 이 개딸, 대깨문, 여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못 미치는 것 같고 조금은 성향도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시기적으로 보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이 팬덤 정치의 뭐라고 그럴까요? 비정상적인 현상, 이것이 대한민국 정치의 건전한 발전에 오히려 이 해가 되고 있다. 이런 비판적 시각이 상당한 상황인데, 지금 현재 이 한동훈 장관의 이제 팬덤들, 이런 그 야권의 팬덤들하고는 질을 달리하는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도 질을 달리해야 되겠다, 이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한동훈 장관의 이 확장, 행보, 여기에 따른 이 팬덤들의 이 여러 가지 경향, 성향이랄까요? 좀 특징적인 행보랄까? 예, 행태, 이런 거를 갖다가 집중적으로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내용은요, DC 인사이드의 이 한동훈 갤러리에도 나와 있고, 그리고 중앙일보가 종합적으로 정리 보도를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요, 지금 장경태라고 하는 인간이 지금 한동훈 장관의 이 발빠른 이 외부 행보와 관해서요, 아주 그 찬물을 끼얹는 아주 이 강한 비판을 내놓고 있는데, 이건 비판이라기보다도요, 여론을 왜곡시키기 위한 한동훈 장관의 이미지 업을 어떻게 해서라도 좀 막아보겠다는 이 정치공학적, 선거공학적 사고의 표출이 아닌가. 그런 점에서 역시 장경태답다 이렇게 비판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선일보 지금 강천석 칼럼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과연 이 시점에서 이재명이가 더 다급하냐, 아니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더 다급하냐, 어느 쪽이 다급하냐 이거예요. 저 절박하냐, 이런 취지의 칼럼을 싣고 있습니다. 다급한 것은 이 칼럼에서 누구라고 똑 부러지게는 안 하지만은 사실상 윤 대통령이 더 절박한 거 아니냐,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이번 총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지금 결론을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요, 이 조선일보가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자, 이 경찰이 초과근무 수당 부족으로 인해서 초과 근무는 최소한도 하지 말아라, 자제를 하라. 그리고 만약에 초과 근무했을 때는 이거를 다 묶어가지고 나중에 휴가로 써라. 요렇게까지 지금 내가 지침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선 경찰들이요, 이것은 거의 근무 휴가 받지 않다, 이렇게 해서 강력히 지금 반발하고 있고 부글부글 끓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발단은 뭐냐? 지금 경찰청에서 말이죠, 지난 6일 날 경찰청 근무혁신 강화 계획을 시도경찰청 그리고 부속기관에 하달한 바 있는데, 이 지침에 따르면은요, 초과 근무하고 자원근무 이거는 최소화하라. 그리고 대신에 휴가를 적극적으로 또 권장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요, 이 계획에는요, 특별 치안활동과 집회 시위가 많아서 초과 근무가 지난해보다도 월 평균 0.9시간이 늘었다. 그러니 남은 두 달 동안에는 초과 근무를 줄이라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일선 경찰들의 이 근무 현실하고 맞지 않다. 그래서 굉장한 비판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요, 이 경찰관들의 이제 반응이 이 기사에 아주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정 시간 이상으로 초과 근무를 하면 초과 근무 수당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시간만큼 나중에 휴가를 가라고 하는데, 휴가를 자기가 원하는 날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눈치 보여서 어떻게 갈 수 있겠느냐, 이런 불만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는 이번 달부터 이틀 쉴 것도 사흘 쉬게 되는 등 쉬는 날이 굉장히 늘었다. 여기에 더해서 초과 근무가 일정 기간이 넘으면 무조건 이 휴가로 변경하라고 하는데 일하고도 기본급만 받게 생겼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경기도의 한 기동대에서는요, 이번 달부터 서울의 기동대는 예산 문제로 강제 휴무를 주면서 경기청의 기동대가 서울 기동대 대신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혁신이냐, 이런 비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또 이러다 보니까 지금 전남경찰직장협의회 일종의 이제 경찰 공무원 노조가 되겠죠. 여기에서는요, 초과근무 수당을 삭감하는 것은 경찰청장의 책임이다. 이런 제목의 성명서를 발표했어요. 그래서 현재 지구대와 파출소는 4만 9천여 명으로 대다수가 4교대 그리고 3교대 근무를 하는데 근무 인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다른 근무자가 휴가 가면 누군가는 자원 근무를 해야 하는데도 이를 경찰청이 애써 외면하고 있는 건 아니냐, 이런 비판적 성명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경찰 내 커뮤니티에서도요, 희생을 상당히 강요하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적 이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11월, 12월 두 달은 초과 근무를 해도 돈을 주지 않는데 지구대 파출소에서는 누군가가 연가를 가면 다른 팀에서 자원 근무를 나가야 하는데 무급으로 자원을 나오는 사람은 없어서 치안에 공백이 생길 것이다. 이런 우려와 비판이 제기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경찰청은요, 바로 어제 오전에 전국 시도경찰청하고 부속기관이 참여하는 화상회의를 열고 대책을 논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회의에서 경찰청은요, 기본 근무를 제외한 초과 근무는 원칙적으로 부여된 시간에서만 실시하라. 이를 넘는 초과 근무 명령은 금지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요, 각 부서장들은 꼭 필요한 초과 근무인지를 판단한 후에 초과 승인을 결정하라. 이렇게 당부의 메시지를 냈어요. 자, 이건 뭐 이 공무원 사회뿐만 아니라 글쎄 일반 민간인 사회는 어쩐지 몰라도 공무원 사회는요, 뭐 근무도 좀 별 열심히 안 하면서 대충 초과 근무, 뭐 이 야근이라고 그러죠. 통상 야근 일지에 기록해서 야근 수당을 받아가는 일들이 없어지질 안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게 경찰청에서까지도 이게 뭐 이 언론에 대서특필되고 있는데 어쨌든 그야말로 이 현장 일을 중시하고 그래서 이제 그야말로 이 폼으로만 그냥 이 그야말로 야근비를 받기 위해서 초과 근무 수당을 받기 위해서 초과 근무하는 이런 이 현상도 물론 없어져야 되겠지만은 예산 때문에 꼭 집행해야 할, 이행해야 할 현장 이 민생치안 이것이 영향을 받아서야 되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요, 이 경찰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하는 분위기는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렸고, 자, 왜냐하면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아주 지상 지금 명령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저는 어쨌든지 간에 좀 이해가 덜 갑니다. 자, 당연히 이 초과근무, 경찰들의 초과근무는요, 몸으로 뛰는 초과근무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내실 있는 초과근무, 분위기, 그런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이제 급선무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요, 이 한동훈 장관의 이 팬덤, 이 한동훈 장관의 팬덤 현상이 굉장히 지금 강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프라인에서도 이미 강화되고 있는 것은 최근에 대구, 대전, 그 다음에 이제 어제까지 이제 울산 방문해서 확인된 거 아니겠습니까? 줄이 그냥 쭉 사인 받으려고 또 이 사진 찍으려고 난리를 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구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한동훈 장관이 무려 3시간씩이나 대구 동대구역에서 이 팬덤들, 지지자들하고 사진 찍고 또 이 사인도 해주고 말이죠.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울산에 가서도 비슷한 현상, 똑같은 현상, 대전에서도 지금 울산 같은 데서는 아예 화환까지 보내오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오프라인에서 벌어지는 건데, 그럼 온라인은 어떠냐? 온라인은 더 뜨겁다. 이게 이제 오늘 도화 언론에 나오는 보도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한동훈 장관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이 정책 행보를 굉장히 강화하고 있어요. 이런 정책 행보는 달리 하는 게 아니라 말이죠. 법무장관의 영역 안에서만 지금 이 현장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도 지지자들의 열기가 굉장히 뜨겁다. 자, 그래서 자료화면 몇 개만 보여주면요. 이렇게 이제 뭐 꽃다발도 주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예. 뭐 이게 좋은 현상이죠. 당연히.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에서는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느냐. 온라인에도 커뮤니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위드훈이 커뮤니티가 있고 건방진 페이지도 있고, 그래서 이런 지금 이 볼펜을 사는 거, 예, 그리고 이제 이 수산물을 사 먹는 거, 요런 또 이 온라인 커뮤니티 안에서의 이 팬덤 지지자들끼리의 이제 이 소통을 강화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근데 지금 이제 오늘 보도를 보면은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한동훈 장관님 여기 도토리 그려주세요. 그래서 이 도토리를 그려달라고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진짜로 놀래갖고, 아니 도토리를 그려달라. 그러면서 실제로 도토리를 그려줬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한동훈 장관의 이 지지자들, 여기에서는 이제 도토리가 뭐냐? 초성을 따면요, 도, 디귿이니까 대, 토, 쌍, 디귿이잖아요. 통, 리, 리을이잖아요. 령. 이게 대통령 되라 이거예요. 이런 심오한 뜻이 있다고 하는 것을 한동훈 장관도 최근에야 아는 것 같아요. 자, 이거 뭐 장본인은 모르고 이 팬들만 알아요. 예. 자, 그래서 이제 그리고요, 이제 만났을 때는 이렇게 여러분들 뭐 알기 쉽게 이게 이제 책꽂이잖아요. 아, 책갈피. 책갈피를 직접 만들어 가지고 오는 아주 열성 팬들도 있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여기에 말이죠. 응원합니다. 예. 아무개 올림 장관님 응원합니다. 이런 책갈피까지도 만들어 오고. 자, 그래서 레고줌 짤에 나와 있는 한동훈 장관 레고줌 짤, 여기에 이제 도토리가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정도로 인기가 어마어마하고 지금 도토리가 인기를 얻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인데, 이 팬덤이 커지면 커질수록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대깨문들 문자 폭탄 얼마나 보냈습니까? 지금 이 개딸들 마찬가지죠. 예, 개딸들은 심지어 말이죠. 이 총탄 있으면 쏘겠다. 이 정도로 테러 현상까지도 지금 벌이고 있는 게 지금 개딸들의 특성이에요. 이건 정상이 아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팬덤, 아주 지극히 사나운 팬덤이 과연 필요하냐? 이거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 것 아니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개딸들의 지나친 행보에 관해서 이재명이가 하나만 한 둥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좀 자제해달라. 이거 듣습니까? 전혀 안 듣고 있죠. 그래서 현 상황에서는 야권의 이 강성 팬덤들, 그러니까 이재명의 이 팬카페 멤버들이 되겠죠. 이 개딸들, 권리당원들. 이거 행패가 심하다. 문재인 때 마찬가지. 예. 그래서 이제 한동훈 장관의 팬덤들은요, 이렇게 해서 야권의 팬덤하고는 좀 결을 달리해야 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제 팬덤이 최근에 이제 지방 행보를 하면서, 아, 이거 팬덤이 상당히 세구나, 이렇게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장관의 팬덤은요, DC 인사이드에 있는 한동훈 갤러리가 있고요. 네이버 팬카페의 위드후니가 있고, 위드후니, 예. 예, 그 다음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등이 대표적인 팬덤들이 노는 이 온라인 사이버 활동 이 창이 아닌가. 자, 그래서 이 출근 사진과 같은 것을 보고서는요, 야, 이거 패션 화보 같다, 이렇게 환호하기도 하고, 또 영상을 움짤로 만들어서 공유하기도 하고요. 커뮤니티에는요, 좋아요, 그 다음에는 댓글 공세를 부탁하는 기사 유튜브도 수시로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패션 잡지 카페 CF에도 한 장관을 합성한 패러디물이 제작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한동훈 아이템이라고 그래갖고요. 한동훈 장관이 애용하는 스카프 양복점, 연필 브랜드 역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고, 최근에 한동훈 장관이 구매했다는 이 벨트, 이 가게의 양복점에서도요, 한 장관 벨트를 찾는 고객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 예, 그래서 한 장관의 일거수일투족을 갖다가 공유하는 이런 이 팬들이 엄청 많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요, 동훈여지도라고까지 나올 정도가 되는 거예요. 예, 동훈여지도. 자, 그리고 말이죠. 지금 이제 이 어떤 또 이 지지자는 아예 한 장관이 봤다고 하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사, 그 다음에 모비딕, 이런 거를 전부 읽었고, 그리고 이제 더 유명해지면 사인 받기도 어려워서 이번에 사인을 받으러 왔다라고도 하고, 그리고 도토리를 그려달라고 해서 성공하는 그런 사례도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외연 확장을 위해서 말이죠. 1만 3천여 명이 가입한 네이버 팬카페 위드후니에는 2020년도 8월부터 한 장관의 생일, 4월 생일 9일을 기념해서 4만 9천 원이 모일 때마다 취약계층에 기부하는 문화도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누적 800만 원이 지금 쌓여 있다고 해요.
예, 그리고 지난 15일 날 진은정 변호사 부인이죠. 공개된 뒤로는 한동훈 장관하고 이 진 변호사를 함께 응원하자 이런 팬카페도 생겨났다고 할 정도로 지금 열기가 굉장히 뜨겁다. 예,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반민주당 성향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다. 이게 이제 또 하나의 특성인데, 한동훈 장관과 공방을 주고받은 송영길, 민형배, 유정주, 김용민, 최강욱, 서영교 이런 사람들을 비판하고 한 장관의 발언을 속 시원하다. 이렇게 이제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러한 성향은 현 정부 정책 지지로도 연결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팬카페 위드군이의 이 대문 문구는요. 검찰 수사권 제대로 돌아나라. 마약 도박 조폭까지다. 자, 이렇게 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일각에서 위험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없지 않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현우 서강대 외교학과 이 교수는요, 그야말로 이 팬덤 현상, 이 피할 수는 없는데, 이 문제를 제대로 관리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런 지금 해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요, 이 한동훈 장관의 이런 팬덤 현상이 어느 정도나 이렇게 센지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충분히 짐작하시고도 남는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자, 이번에는요, 아까 이제 레고줌 짤까지 이제 전부 다 보여드렸어요. 자, 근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한동훈 장관이 계속 뜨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 그 민주당이 지금 뭐라고 그러죠? 이런 거를 비상이 걸렸어요. 비상. 자, 그래서 비상이 걸려서 이제 한동훈 장관을 너도 나도 경쟁적으로 지금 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장경태입니다. 장경태 이거 뭐 가짜뉴스 메이커, 예, 가난 코스프레 유명한 사람이죠. 자, 그래서 한동훈 장관의 역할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데 총선 때 김대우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막말 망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서요, 지금 이제 이 한 장관의 총선 출마가 거의 사실상 기정화사되어 있고 개인적으로 저희 입장에서 크게 나쁠 게 없다. 이렇게 긍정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22일 날 장경태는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장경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국회에서 기자들한테요. 총선 등판설 이후에 민주당의 견제가 집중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와 관련해서 국민의힘에서 저를 띄운다는 것에 대해서 공감하실 분은 많지 않을 것 같고 민주당이 오히려 저를 띄우는 점에 대해서 공감할 것 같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황태자로서 이 왕자병이 한심스럽다. 이렇게 비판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장경태는요, 특히 윤 대통령이야 저는 개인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말로 권력에 대항하는 과정이라도 있었지만 한동훈 장관은 지금 윤 정부에 비판하거나 혹은 거기에 대한 조언이라도 한 게 있느냐.
아무런 정치적 결재 자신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뭐라고 얘기할까요? 어찌 됐던 건 한 장관이 출마해서 총선에 나오고 지금 저런 그 행보를 보이는 것과 관련해서 본인들이 어필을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국민이 비호하면 더 증가될 것으로 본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예, 그러면서 또 이 최강욱이 징역, 당원 자격 6개월 정지를 먹었잖아요. 요거와 관련해서는 매우 엄중하게 생각하고 있다. 예, 이렇게 딱 한마디를 내놨습니다. 자, 이거 말이죠. 예, 참 이 최강욱이 참 못 말리는 인간인데, 얘 야권에서 좀 때리려면 제대로 때려라. 즉각적으로요. 윤리심판에 제소해갖고 당원 당규의 제재만이라도 받을 수 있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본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 강천석 칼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천석 칼럼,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예, 또 뭐 대한민국 원로 언론인 중에 뭐 자타가 공인한 한 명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말이죠. 오늘 그러니까 이제 이 강천석 칼럼의 핵심만 여러분께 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자, 뭐냐? 이게요. 지금 이제 죄송합니다. 강천석 칼럼의 제목이 말이죠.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어느 쪽이 더 절박하냐? 이렇게 지금 내가 이 제목을 붙여놨어요. 그래서 국민의힘이 수도권에서 현재보다 4배의 의석을 더 얻어야만이 다수당이 된다. 그래서 인요한 혁신의 동력은 지금 떨어지고 있고 당내 반발이 높아지는 거, 이게 굉장히 걱정스럽다. 그러면 누가 절박하냐? 지금 이 조선일보 이 강천석 칼럼의 결론은요, 윤 대통령이 훨씬 더 절박하다. 이런 취지의 칼럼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도 뭐 동감을 하죠. 예. 자, 그래서 지난 총선 때를 보면은 6시에 딱 끝나니까 불과, 그러니까요. 6시에 딱 끝났는데 6시 10분이 되니까, 출구조사 결과가 나오더라. 이번에도, 내년 4월 10일 날도 오후 6시 30분, 무렵에 출구조사 결과가 지금 나올 텐데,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대별이 될 수 있다. 이죠. 경우의 수. 첫째는 여당인 국민의힘이 반수를 넘는 안정의석을 확보해서 다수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수도권 121석 중에 최소한 절반인 60석 이상은 얻어야 된다. 근데 국민의힘 현재 17석에 불과한데, 4배를 더 당선되어야만 약진이 되고 이 다수당의 대통령이 되는 것 아니겠느냐. 자, 그런데 이 대약진 이게 되겠느냐 이거죠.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민주당이요, 현재처럼 다수당, 그렇게 해서 이제 앞에서 출구조사 결과 이제 우리 국민의힘이 첫째로는요 다수당이 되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둘째 시나리오 중에 하나는 민주당이 다수당을 유지하는 거. 그리고 셋째 시나리오는 국민의힘과 민주당 모두 과반 의석 확보에 실패하는 경우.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에서 떨어져 나온 반윤석열계 우파 정당하고 민주당을 이탈한 반이재명계 이 좌파 정당, 그리고 기타 군소정당이 원내 제3세력과 제4세력을 형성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전망하고 있어요. 뭐 당연히 그렇게 전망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다수당이 돼서 과반을 확보하면은 취임 2년 만에 제대로 된 온전한 대통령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행정권만을 가진 3분의 1 대통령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정상적인 입법으로 뒷받침할 수 없다 보니까 시행령을 뜯어 고쳐서 이 국정과제를 추진할 수 있게 여건을 만들어가는 거, 시행령 대통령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국민 전체 이익에 어긋나는 야당의 법률 통과 때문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 계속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거부권을 앞으로도 계속 행사할 수 있겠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이 question mark를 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지금 이제 이재명 좀 민주당의 경우에는요, 이게 과연 민주당 방탄에 성공할 수 있겠느냐. 자, 그래서 민주당이 지금처럼 과반 의석을 차지하면 그 이후 사태는 길게 얘기할 것도 못 된다. 그래서 대통령이 없는 대통령 중심제 국가 아니면 대통령이 용산에 한 명, 여의도에 한 명 있는 그 자리가 두 개 달려있는 괴수란 표현에 딱 맞을 거다. 이렇게 지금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 자, 그런데요, 다음 대선을 지금 겨냥한 선심 정책과 법률이 지금 홍수를 이루고 있어서 국가 운명에 일격을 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북쪽에는 원자폭탄, 남쪽에는 여의도 폭탄을 두고 사는 꼴이 됐는데 어느 정당이든 과반수 의석을 확보하지 못할 경우에는 여소야대, 대통령의 정치 영역이 굉장히 중요한데 앞날이 텅텅 비고 평탄해 보여서 굉장히 걱정스럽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한국 정치에서 여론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권 공기를 순환시키는 기능을 하는데 대통령 부인, 사실은 국민의 2분의 1을 차지하는 여성을 갖다가 암컷이라 비하해도 민주당이 간판 내리지 않고 버티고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전직 대통령이 현직 장관을 어린 놈이라고 불러도, 전직 대표가 어린 놈이라고 불러도 꿀뚝 안 한다는 게 송영길, 죄송합니다. 강천석 논설 주간의 칼럼의 핵심이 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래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범죄 혐의가 추가될수록 후원금이 증가하는 것과 지금 우리 한국 정치가 똑같이 간다. 이 상황에서 정당 간 상호 공격은 차기 진영 단계를 강화할 뿐 상대 진지를 약화시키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내년 4월 10일 저녁 때 세 가지 시나리오 중 무엇이 현실이 될지는 예측하기 어려운데 그날의 성패는 화요일, 수요일 좌우 당의 확고한 지지자가 결단을 내리지 못하면 안 된다. 야, 그래서 이게 이 홍보가 그야말로 내부 집도끼 홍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이 뭡니까? 어정쩡하게 할 경우에는 이제 양다리를 걸친다고 비판이 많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중도층 하면 무당파 30% 유권자 수만 눈에 이제 아르는 거리죠. 그래서 얼마나 투표장에 나가서 경선 때 찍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느냐. 예, 요거를 지금 우리가 기다릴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요, 대통령과 이 국민의힘이 절박하냐, 아니면 민주당과 이재명이가 더 절박하냐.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인요한 혁신의 동력이 크게 떨어지고 당내 반발이 높아진 것을 걱정스러워야 한다. 민주당은 그 다음 쪽에 쳐다봐도 늦지 않다. 그러니까 이 강천석 칼럼은 우회적으로요, 윤 대통령의 정치, 그러니까 국정 운영의 올바른 이 운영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번 내년 총선에서 다수 당이 되어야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이런저런 좀 비관적 시나리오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다수당이 된다면은 지금까지는 행정권만을 가진 3분의 1 대통령이었지만 정책을 입법으로 뒷받침하지 못하고 시행령으로 국정을 운영했던 시행령 대통령이라고 하는 딱지를 떼어낼 수 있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 옳은 얘기죠. 아주 아주 옳은 얘기죠. 예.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러면 민주당이 말이죠. 민주당이 과반을 확보하면 그게 어떻게 되겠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비판적인 시각을 쓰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말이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지금 여의도 대통령과 그리고 이제 용산 대통령, 이 두 대통령 시대를 맞이할 건지, 아니면은 우리 주권 재미의 영원한 승리. 자, 그래서 우리 다수당인 그야말로 능력 있는, 능력이 검증된 다수당 의원들이 많이 탄생할지 한번 예측은 여러분들께서 조용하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